기술은 사람을 위해 존재해야 합니다. 지금 아이씨티 기술이 절실한 곳은 특히 양돈과 같은 축산업계라고 생각합니다. 주식회사 일루베이션 대표를 맡고 있는 원형필입니다. 저희 일루베이션은 쓰리디 스캐닝 및 영상 처리 기술을 활용하여 비접촉 방식의 양돈 모바일 체중 관리기를 개발, 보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는 금번 농기평 알앤디 지원 사업을 통해 사료량 산출 스마트팜 시스템을 추가 개발하여 농가 수익 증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출하 시점인 백십오 킬로그램 전후하여 출하하였을 때 고품질의 돼지가 생산되고 농가 수익이 극대화되는데요. 농가들께서 쉽게 몸무게를 잴 수 있고 그 몸무게를 기반으로 한 사료 효율성까지 알 수 있다고 하면 농가들도 수익이 증가되고 국민들 또한 고품질의 돼지를 소비할 수 있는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여 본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농가의 생산성 부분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비율이 사료 비용인데요. 전체 생산비를 백으로 봤을 때 사료가 차지하는 비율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곡물값 인상으로 사료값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돼지 한 마리당 사육할 때 들어가는 사료비를 절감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였고, 저희는 농기평과 기획과제를 통해서 처음 인연을 맺게 되었고, 근본 사업 아이템을 여러 전문가들의 냉정한 평가를 통해서 본 알앤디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살아있는 돼지를 연구한다는 것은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 많이 발생되는데요. 기간 중에 돼지 열병이 발생함으로써 방역당국과 돼지 농가의 협조가 지속적으로 필요하였습니다. 양돈 농가에 방문하여 그 많은 냄새와 가스 등에 대한 위험 요소 등을 뚫고 연구 자료를 수집한 이 자료는 다음 세대의 연구원들께 귀중한 자료로 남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천십칠 년도부터 연구 개발을 진행한 저희 아이템은 이천이십 년도 유월 달부터 본격적인 판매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약 백여 개 농가에 장비가 보급되고 있고요. 특히 조달청 혁신 시제품에 선정되어 전라북도, 천안, 아산 등과 함께 관찰을 올 하반기까지 진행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특허 부분은 국내 특허 아홉 건, 소프트웨어, 상표, 저작권 등이 등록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런 성과 등을 통해 신용보증기금 및 투자 전문기관으로부터 투자 유치를 진행받았으며 전라북도 도둔기업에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양돈 모바일 체중 관리기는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에 두 번째 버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버전은 depth 카메라가 모노 일 채널이었다고 하면 현재 두 번째 계획하고 있는 장비는 네 개 채널을 활용하여 좀 더 고도화되고 정확하고 빠른 장비로 재탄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약 백이십만 두의 돼지 데이터를 인공지능 학습 진행하고 있는데요. 해외에서 키우고 있는 돼지의 형태가 조금 다르더라도 돼지 무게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기술로 고도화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가장 큰 시장인 중국 및 유럽, 미국에 저희 회사 제품이 보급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창업이란 우리 아이의 미래입니다. 스타트업은 상당히 달콤한 말로 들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창업은 상당히 어려운 고난의 연속일 것입니다. 항상 준비된 상태로 노력하시고 우리 아이 꿈같이 추진력을 가지고 끝까지 밀고 나가신다면 사업에 성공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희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기업입니다. 아, 쉽지 않은 이 부분입니다.